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합격을 위해서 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자, 첫 시간에 오티를 할 거예요. 설명 바짝 차리고, 어, 시, 아, 정신 바짝 차리고 <laughs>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코로나 시국에 많이 힘이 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교사가 되고자 하는 염원이 크기 때문에 꼭 합격하리라 봅니다. 그리고, 어, 설명에 대해서 보셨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이 바뀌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시험 문제 패턴이 바뀌었고 시험 문제가 어려졌고 그리고 기존의 방식으로 공부해갖고는 합격하지 못한다는 거 아실 거예요. 깨달아야 돼. 재수생, 삼수생 이상은 이제. 그게 뭐냐면 출제자들이 이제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제 갖고 있는 문제 패턴이 빤하잖아요. 그러면 문제 수준을 변화를 해서 변별력을 높이겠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빠르게 대처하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작년에 적중한 문제들도 거기에 패턴에 맞춰서 다 제가 제시를 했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시험 범위가 유아교육론하고 또 뭐가 있죠? 누리과정이 있다는 걸 이제 유아교육론 시간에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누리과정이 시험에 있어서 팔십 점 중에서 배점이 가장 크죠. 오십 점 정도의 배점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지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올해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뭐냐, 이론을 잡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장땡이라는 건 나 말하고 싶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빠른 시간에 이론 습득을 하시고 복습에 복습을 복습해 나가고 그 다음에 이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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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론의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인데 이 누리과정에 갖고 있는 커다란 테마를 한번 보도록 하자. 자, 뭐냐면 누리과정에 뭐가 있다? 총론이라고 있는 부분이 있다. 누리과정에 총론이라는 부분이 있어. 총론이라는 부분은 뭐라냐면 기존의 교육과정에 했던 변화된 거에 대한 해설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해설서가 있어. 해설서. 그래서 이 해설 내용에 이천십구 개정 취지가 나와 있어. 놀이 중심의 유학이 왜 됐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됐고 그런 것을 제가 수업 시간에 할 것인데 그런 것들이 제시가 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놀이 중심에 전개되면서 어떻게 됐냐면 놀이 실행 자료, 또 놀이 이해 자료라는 걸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을 하기 위해서 꼭 그 충실하게 봐야 될 자료가 뭐냐면 이 차 합격에서도 여기 어, 화면에 띄워놨지만 여기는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많은 자료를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누리라고 하죠. 무슨 누리? 아이누리.
그래서 포털 사이트가 아이누리 점 지오 점 케이알이다. 여기를 검색하시면, 그러니까 검색어에 요 아이누리를 치면 됩니다. 그러면 누리과정에 관한 안내가 잘 나와 있어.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 보면은, 자, 자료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배움누리가 있죠. 무슨 누리? 배움누리가 있어요. 자, 그러면 거기에 보면 배움누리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의 그, 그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고시문 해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자, 배움누리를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그래서 고시문 해설 자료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누리과정, 현장 지원 자료, 원격 교육 자료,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측면에서 우리가 놀이 이해, 그 다음에 놀이 실행에 관한 부분들은 우리 교육부 자료에서도 찾을 수가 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쉽게 말하면 놀이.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그 놀이에 관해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시면 놀이가 무엇인가, 왜 놀이 중심이 되는가, 그런 내용들이, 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틈틈이 봐야 돼, 안 봐야 돼. 이번에 학습 공동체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교직논술에 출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습 공동체에서 뭘 얘기하는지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접근해 갈 수 있는 준비를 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누리, 무슨 누리? 아이누리를 통해서 배움누리 들어가시고, 여기 또 찾아봐야죠. 나, 나름누리는 뭐가 있고, 또 도움누리는 뭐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소통누리는 뭐가 있고, 또, 그 다음에 학부모 누리 뭐가 있고, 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막연히 공부하지 마시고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 맥락을 준비해서, 어, 들어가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 나왔듯이 고시문, 자, 그래서 이제 제시된 고시문에서 나와 있는 거냐면, 여기에서 제시된, 어, 교육과정에 전에 삼 세, 사 세, 오 세 누리과정이었죠. 그것이 변화가 돼서 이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의 내용들을 저하고 착실히 배워나가야 될 거야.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제시된 부분에 여기에 나왔듯이, 어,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에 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같이 우리가, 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고시문 뭐가 있습니까? 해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게 누리과정 해설서가 나와 있어. 그래서 누리과정 해설서 내용은 제 교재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보시면 놀이 이해, 놀이 실행 자료가 여기 나와 있죠. 자, 놀이 이해, 그 다음에 놀이 무슨 자료? 실행 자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는 법을 좀 소개해드리면, 예를 들어서 놀이 이해 자료를 보시면, 자, 수업 시간에도 할 텐데, 자, 일단은 잠깐만 볼까요? 여기에 나왔던 측면에서 우리가 보시면 이게 앞에 이제 어, 이론 파트가 있고 어디 파트, 또 실행 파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책도 여러 개 보시면 기본적으로 조금 화면을 키워볼까요? 아, 어디 갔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앞에 부분, 여기 놀이 이해관에서 성격, 집필 방향, 그 다음에 여기를 쭉 여러분들이 같이 저하고 탐독을 하게 될 겁니다. 특강을 해놓긴 했지만 아셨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들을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놀이 이해에 관한 부분에서 쭉 설명을 듣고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부분을 우리가 또 학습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쭉 훑어보면 내용 자체를 볼까요? 쭉 전개해 보면, 자, 이렇게 이제 이런 파트가 있고 뒤에 가면 이제 쭉 가면 거기가 이런 실제 부분이 있다, 그런 뜻이야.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또 우리가 제시점에서 뭐가 있죠? 자, 놀이 실행 자료가 있다. 무슨 자료? 놀이 실행 자료가 이해 자료 있고 놀이 실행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 놀이 이해와 놀이 실행 자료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피디에프로 해서 뭐 뒤에 있는 실제 부분은 굳이 재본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앞에 부분만 프린트를 해도 좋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측면에서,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 됐죠? 음, 음, 다시 볼까? 오케이. 이 부로 놀이 실행자로 이 부로 한번 볼까요? 자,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노트북 있으면 켜놓고, 아니면 어, 놀이 이해, 놀이 실행 자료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프린트를 해서 수업을 들으면 도움이 아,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 어, 제시된 측면에 교사의 역할, 놀이 지원자 역할, 협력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놀이 지원에 대한 사례 이렇게 나와 있다는 뜻입니다. 어? 알았죠? 오케이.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티 자료에도 제시했지만 오티 자료를 같이 한번 보시면 오티 자료에 뭐가 있습니까? 해설서, 또 뭐가 있고 놀이 실행, 놀이 이해 자료가 바탕이 된 상태에서 뭘 해야 되냐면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기본적으로 자, 수업에 대한 학습 공동체에, 자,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학습 공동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쉽게 말하면 아이누리에 관련된 자료들 보시면 현장 지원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현장 지원 자료를 클릭할 거야. 배움누리 가시면, 자, 그럼 여기 보시겠어요. 자, 이게 중요한 건데, 첫째, 놀이 운영 사례집에 여기서 놀이가 유아 세상을 만나가는 힘, 그 다음에 자연과 생태놀이, 놀이형 교사역과 유아 삶은 놀이 물들인다. 그래서 다 뭡니까? 좀, 어, 사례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어요. 만들어간 놀이 중심, 관찰 놀이 지원 교사형, 부모형, 또 빛과 같이 학습 공동체 만들어가기, 그 다음에 어, 같이 놀이하기, 같이 빛나는 놀이, 그 다음에 어, 개정 놀이 과정의 부모교육 측면에서 이렇게 어, 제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합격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제시된 여기 아이누리 포탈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완벽히 내 것으로 뭐랄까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시간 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고, 또 수업 시간에도 제가 다뤄줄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기 있는 아이누리, 어디 누리? 배움누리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하나씩 클릭해봐. 그래서 원격 교육 프로그램도 있고, 자, 그래서 여기 뭐 유아를 위한 원격 교육 프로그램, 교사 지원 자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어떤 내용인가? 자, 뭐 원격 교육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이제 이북으로 나왔죠. 너무 잘 돼 있죠, 요즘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육 개발 배경, 그 다음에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예시가 나와 있고, 그래서 실제 중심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측면에서 잘 나와 있으니까 제 딴 거 없습니다. 누리과정을 우선 정복하려면요, 여기 있는 내용은 많지만 여러분들이 제시된 측면에서 여기 아이누리 포탈 사이트를 점령하셔야 돼. 좀 힘이 들겠지만. 그다음 또 무슨 자료 있다? 연수 자료 보자. 교사 대상 연수 자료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왔던 기본적인 연구 자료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개정 누리과정 보자. 교사 연수 자료 이렇게도 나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시된 내용들의 패턴들이 어디 집에 있다? 아이 누리집에 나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재빨리 눈치채는 것이 최우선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시험에 합격하려면 여기 아이 누리에 있는 내용들을 완전히 내 것으로 못한다, 섭렵하는 게 최우선 과제라는 걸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제시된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이 놀이중심 교육과정으로 바뀌었죠. 그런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의 놀이중심으로 바뀐 가장 어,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되는 것은 우리가 레지오 에밀리아, 레지오 에밀리아.
레지오 에밀리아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기 우리가 이제 진정한 아이들의 어, 놀이 중심으로 이제 끌어가 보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할 게 뭐냐면 이제 막연히 패턴으로 공부한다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누리과정 쉽게 말하면 총론 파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출제된 교직논술도 사실은 여기 아이 누리에 대한 이해가 있었는가, 학습 공동체라든지 그 다음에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의 의미를 안 된다, 이렇게 제시가 된 거야. 그러니까 어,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이 딴 건 필요 없어요. 어, 최소한도 하루에 한 번씩 꼭 어디에 들어간다? 여기 아이 누리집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서 뭐가 있지 클릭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 실제 관한 동영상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시험이 바뀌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기존의 패턴에 지도받았던 방식으로 기존의 암기 중심의 갖고 시험에 붙질 못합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출제된 문제들도 보면 대부분적으로 여기 있는 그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누가 준비를 잘 했느냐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아이 누리 이 부분만 쉽게 말하면 완벽히 정복한다면 뭡니까? 합격! 아셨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이 누리를 정복하는 게 일 단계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누리 과정에 나오는 영역에 뭐가 있습니까? 오 개 영역, 신체 운동, 건강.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의사소통. 그 다음 무슨 관계? 사회관계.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예술 경험. 그 다음에 무슨 탐구? 자연 탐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 영역당 보통 두 문제가 기준입니다. 보통 두 문제가 패턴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대략 여기만 해도 오십 점이 됩니다. 팔십 점쯤에서. 아셨어요? 그러면 어, 눈치가 빠른 친구는 알 거야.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것도 어디와 연결되어 있다? 다 어디와? 그렇지. 아이 누리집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캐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부하는 패턴을 바꿔야 될 게 뭐냐면 요즘은 정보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막연히 그냥 앉아서 뭐 이렇게 뿌딱뿌딱 하면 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발빠르게 변화되는 시대의 흐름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아셨어요? 그러니까 오티가 왜 중요하냐면 공부의 방향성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측면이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 시험 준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첫째는 작년보다 대비해서 어떻게 합니까?
반으로 줄었죠, 인원수가. 그렇죠. 그래서 경쟁률이 이십 대 넘어가고 그 다음에 멘붕이 와서 착수했는데, 그랬는데 또 시험 문제도 뭡니까? 오픈형 답이 너무 많았었죠. 그러니까 멘붕이 왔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험의 패턴에 따라서 빨빠르게 무엇합니까? 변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 핸드폰도 뭐 다다리 신형이 나오잖아요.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최소한도 내가 합격하려면 뭘 완전 정복한다? 자료는 많지만 어디? 아이누리를 정복한다. 이런 각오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았나? 그래서 거기에 관한 내용들을 올해 강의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됩니다. 보통 이제 일월, 이월에 유아교육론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삼, 사, 오, 어떤 선생님은 뭐 유월까지도 누리과정을 이론을 배우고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요게 이제 문제 중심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제는 이론을 너무 끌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초점 맞추는 거 올해 일에 일, 이, 삼월에 유아교육론하고 무슨 과정을 누리과정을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무엇하자? 자, 문제 중심의 연습을 언제부터? 사월부터 더 많은 연습하자. 이렇게 제가 이제 강조하는 거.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식해야 될 게 뭐냐면, 아, 이제는 내가 막연히 하면 합격하지. 절대 중요하지. 시간에 관한, 시간에 관한 전략과 뭐가 필요하다? 전술이 필요해. 일 년의 시험이 한 번 몇 개 없잖아. 올해도 마찬가지로 십일월 초에 시험을 보게 되겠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시험 준비하는 시간이 뭐 일 차 보고 또 일 년 뒤에 이 차 보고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안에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아, 어디까지 내가 이론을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그 마스터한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복습해가면서 내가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나름대로의 그 전술과 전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었냐면 초등생도 마찬가지야. 제가 작년에 내 문제들이 적중을 굉장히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적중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야. 그게 내 것이 돼야죠. 완전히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알았나? 그래서 제가 제시되는 내용들을 빨빨 숙지하시고 잘 따라오기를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어디 누리를 봐라? 여기 아이 누리집을 봐라. 아이 누리. 그렇다고 여기 있는 자료를요 다 저기 해갖고 책에 제본 쓰고 할 필요 없어요. 요즘은 사이트, 쉽게 말하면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또 컴퓨터만 있으면 할 수 있으니까 꼼꼼히 하나씩 이렇게 보는 맥락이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만 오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시험의 흐름의 방향성을 작년에 벌써 읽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오래된 경험의 관력을 가진 사람이 왜 인정을 받냐면 다 변화되는 패턴을 다 알고 있고 또 현장에 있는 교수진도 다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패턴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출제된 문제를 보니까 아, 어떤 교수님들이 냈구나, 또 어떤 친구가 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 가, 오랜 강의를 통해서 터득한 노하우들을 이제 녹여서 할 테니까 오죽하면 제가 문제를 빨리 끌어서 하려고 하겠어요. 왜? 요번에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 대부분이 이거죠. 뭐서 설명하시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렇게 서술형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설명하시에 적합한 뭐가 들어가면 키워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합격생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쓰긴 썼는데 그게 정답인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혼란이 오는 거야. 그런데 출제자는 이미 거기에 대한 문제에 관한 나름대로 뭐가 있어. 정확한 핵심 키워드 갖고 문제를 출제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패턴 자체에서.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부탁드리니까 여기 있는 맥락 합격하게 해서 누리과정도 빨빨 잘 따라오세요. 아셨어요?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 나갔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어, 시간 관계상 빨빨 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티자료 첫째 페이지 얘기하는 게 그런 맥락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제 카페가 있어요. 백청일 카페 꼭 가입을 하시고 거기서 많은 정보를 얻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누리과정 어, 일월 삼월 안내를 쭉 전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어, 십 주 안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고, 모자르면 뭐 조금 더 보강을 제가 할 수 있는 맥락에서 어, 전개할 겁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난 오늘 나눠준 자료에서 뭐냐면 암기사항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이 변화된 맥락에서 우리가 설명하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제가 나눠드렸죠, 여러분의. 자, 암기사항 이제 정리해서 나눠드렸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잘 보시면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잘 보일지 모르겠네. 그래서 나눠드렸어요. 오늘 수업 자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인간상, 구성 중점, 목적, 목표, 편성 운영, 교사학습 방법, 평가. 여기 부분도 점수 자체가 오 점 내지 십 점이 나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달달달달 외우고 거기에서 적용하고 노력하고 해야 돼. 그 다음에 뒤에 가시면 신체 운동 건강, 의사소통, 예술 경험에 관련된 내용 범주, 또 뭐가 있죠? 내용이 있죠. 그거를 암기를 다 하셔야 돼. 그러니까 어, 시험의 기본으로 어, 합격하려면 여러분 알 수 있는 이 누리과정에 대한 기본 맥락을 이건 매일 갖고 다녀야 돼. 그래서 다행히 이제 수준별 내용이나 세부 내용이 없어서 암기사항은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된 뒤에 제가 뭘 정리하냐면 놀이 이해 자료도 정리해놨고요. 핵심 키워드. 그 다음에 뒤에 가면 또 뭐가 있어? 놀이 실행 자료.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총론 파트의 암기사항, 여기에서 기본 회상을 이렇게 딱 핵심 정리를 해놨어. 그러면 달달달달 달달달달 요거를 이제 뭐 카드를 만들어 두고 여러분들이 잘 것을 해갖고 외워야 돼. 이거는 내가 이해 중심의 수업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꼭 암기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알았나요? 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 이거는 이제, 어, 이렇게 암기사항을 드리고 또 시험 중간중간에 또, 어, 시험을 볼 수 있도록 가로치기도 이제 나눠 드릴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코로나 시국이니까 여-, 여러분들이, 어, 뜻하지 않게 스트레스도 받고 많이 힘이 들 수 있겠죠. 그래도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아, 어떻게 해서든지 꼭 합격에만 일이 여러분들이 전념할 수 있도록 그런 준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노력한 자는 따라올 수 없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돕자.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최선을 잘 다해서 제가 합격시켜 드릴 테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해. 알았어? 그리고 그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거냐. 이렇게 간다. 이렇게 시험지 나올 것이다. 그럼 끝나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수능을 봐서 알지만 수능에서 제일 중요합니까? 문제를 누가 많이 풀어보냐가 장땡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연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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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에. 그리고, 어, 기초 내용 이론을 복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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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알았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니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무슨 집? 아이 누리집을 여러분들이 다시 준비를 해서 잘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부탁을 꼭 드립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자신감을 가지시고 공부 계획도 잘 세워야 돼요. 공부 계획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월 달이다 가정해보자. 일월 달이다. 자, 일월 달이야 가정을 해보면 일월이다. 그러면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죠. 첫째 주에 예를 들어서 누리과정 총론을 한다. 근데 다 못하잖아. 그럼 하다 보면은 한 대까지만 표시를 해놓는 거야. 두 번째는 신체운동 건강한다 가정하면 거기도 또 요만큼, 의사소통 요만큼, 뭐 예를 들어서 뭐 사회관계 요만큼 요렇게 해갖고 여기 총론을 끝났는데 그것을 이 주까지 끌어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한 대까지 끝내고 남겨둬. 그리고 이월달 가서 다시 복습해. 그러면 조금 더 나가겠지. 이렇게 복습하는 거야.
네, 설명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패턴도 이러한 기본적인 시간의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거를 조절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다 제일 저기가 뭐냐면 주변에 뼈 쓸데없는 얘기들이 많이 귀지에 쫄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그 다음에 고민이 되고 막 이렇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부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별 얘기가 많이 돌죠. 이것도 봐야 된다, 저것도 봐야 된다. 그게 아니고 꼭 봐야 될 내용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저기 제시된 아이 누리집은 핵심 포인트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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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드라인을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신체 운동 건강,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교육, 저한테 저한테 이제 이론 중심의 내용을 듣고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해석해 나갈 수 있고 이렇게 접근해 갈 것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험의 난이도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쉽게 말하면 예전 패턴의 암기형 위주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정확히 알고 암기 상태에서 이해가 돼서 그것을 적용할 수 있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준비를 해서 어, 도와드려서 할 테니까 하여튼 우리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올해도 내가 적중 문제를 만들어 줄 테니까 뭐 별거 없죠. 자세히 수업을 듣고 또 이해 중심으로 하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의 대가, 쉽게 말하면 여러분도 공부를 해야 되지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합격을 시켜드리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알았죠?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하는 만큼 또 전원 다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원 합격!